우린 희망과 땀방울로 전쟁도 가난도 견뎌내며 빈손으로 시작했던 이 땅 위에 산업화 민주화 선진 한국 이뤄냈네. 우리 긴 세월 함께 걸어왔네. 우리는 배우며 벌며 산다. 나이는 상관없다. 후회 없는 오늘을 만들며 미래 세대 힘이 되지 않으리. 우리는
공동준비위원회 간사로서 여러분을 행사장에 모시게 됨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감사 말씀 드릴 수.
이제 조금 여유롭게 걸어갔네. 삶이 가르쳐준 것 맘에 품고 오늘도 당당히 살아가네.
영술이라고 합니다. 여기 계신 선생님들 다 건강하시죠? 네. 근데 60세면 나가래요. 이거 무슨 일입니까? 말이 됩니까? 자, 100세 시대인데 60세면 나가라고 합니다. 법적으로.
아무 때나 덮어놓고 웃는 것이 아니고 웃더라도 소리 내지 말고 호흡, 복식 호흡을 하면서 웃는 방법.
해야 돼. 주저보게 다 이쪽으로 나오세요. 자, 무슨 말씀이냐? 웃는 거는 심폐를 강화시킵니다. 둘 이상이 웃는 것은 33배의 운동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오늘부터 여기 계신 우리 역전의 용사 여러분께서는 여기 가나 저기 가나 같이 줄을 서서 다니면서도 좀 더 강하게.
그날 밤 황홀한 시간에 난 잊을 수가 없어요. 세상에 태어나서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네가 있어.
당당한 시니어 대하는 제자협회 조피로 또.